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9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부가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2년 저희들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나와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릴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고 우리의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는 심령으로 이 아침에 나온 주의 백성들에게 한없는 은총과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복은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우리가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한 해도 온전히 주님의 손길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치우치지 않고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우리를 휘감는다 할지라도 빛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가 그 빛을 감사함으로 받을 땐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오늘 예배드린 이 새벽 기도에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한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장 도미니크 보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장 도미니크 보비라는 사람은 세계적인 여성 잡지인 엘르의 편집장이었습니다. 외모도 잘생기고 언변도 화려해서 1990년대 프랑스 사교계를 풍미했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43살이 되었을 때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3주 만에 의식이 돌아왔는데 락트인 증후군에 빠진 거지요. 즉 의식은 있지만은 전신마비로 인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머리로는 온 세상을 날아다닐 것 같은데 몸은 꼼짝할 수가 없는 것이. 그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딱 한 군데 있었어요. 왼쪽 눈꺼풀. 왼쪽 눈꺼풀 외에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가 움직일 수 있는 그 왼쪽 눈의 깜빡임으로 신호를 만들었습니다. 이를테면 눈을 한 번 깜빡이면 예, 두 번 깜빡이면 아니요, 뭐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연결시켜서 글을 썼습니다. 어떤 날은 문장 하나를 완성하는데 꼬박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잠수정과 나비라는 책인데 후에 이것이 영화화 되었습니다. 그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입속에 과다하게 고이다 못해 입 밖으로 흘러내리는 침을 정상적으로 삼킬 수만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 기분일 것 같다 하는 것이. 그 얘기를 보면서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인간의 미련함이라는 거지요. 인간의 미련함이란 어떤 거지요? 그것을 누리고 있을 때는 그 가치를 모른다는 것이에요. 잃어버리고 놓치고 나야 하면 그때서야 그 귀중함을 깨닫는 거예요. 나중에서야 침을 삼키는 것조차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에요. 이것이 인간의 미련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요. 예전에 그 가수 이적이 당연한 것들이라는 노래를 한 적이, 작년에 낸 적이 있었어요. 작년에, 재작년에. 우리는 사람 만나는 거, 우운이 모여서 식당에 가서 밥 먹는 거 당연한 걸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몇 명이 밥 먹어 따져야 합니다.
아무 때나 밥 먹는 게 아니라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어디 식사하는 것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당연한 걸로 생각을 했는데 그 당연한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은혜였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나중에서 잃어버리고 나서야 알았던 거지. 부부간에도 서로간에 당연한 걸로 생각을 했는데 밥 먹고 함께 쉬고 이야기하는 거 당연한 거라는데 어느 날 한 사람이 없어졌을 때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 귀중함을 그때서 깨닫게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나 먼저 가면 집에 안 들어가려고 한대요. 견딜 수가 없었어. 나중에서야 아는 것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현실의 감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눈 깜빡이는 거, 침 하나 삼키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감사의 조건이라면 우리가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감사의 조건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 지나고 나서야 깨닫지 말고 미리 앞당겨서 깨닫고 미리 감사하면서 인생의 폭을 넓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오늘 본문엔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는 못했어요. 왜? 나병 있는 사람은 절대 정상 있는 사람한테 가까이 가면 돌에 맞게 되어 있어. 누가 모르고 이렇게 찾아오면은, 자기가 가까이 오면은 나병 있는 사람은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를 막 외치하여. 그러니까 그 사람이 못 오게 해야 해요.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는 못하고 멀리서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절박하게 구하는 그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침받은 10명 중에 예수님께 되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딱 한 명뿐이었습니다. 10명이 나음을 받았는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한 명에게 말씀하셨지요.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우리는 주님의 물으심에서 귀한 메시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감사는 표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의문을 한번 가져봅니다. 왜 9명은 예수님께로 되돌아가서 감사를 표현하지 않았을까? 분명 나병이 나은 것을 확인했을 때 그들은 날아갔듯이 기뻤을 겁니다. 평생 가족과 생이별을 해야 하는 것이 나병인데, 그래서 나병인 그런 사람들은 동구밖 밖에, 마을 밖에 한 조그마한 그들의 운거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그들끼리 머물고 먹고 살아야 했어요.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거 절대 언금이야. 마을 함부로 들어와서도 안 돼. 그런데 그 병이 나았어. 인생이 이제 완전히 달라진 거지. 이제는 자기 가족끼리 돌아가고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왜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혹시 마음만으로 고마워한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그들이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감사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건 아닐까요? 만일 감사를 마음으로만 해도 된다면 예수님을 찾아와 감사를 표현한 한 명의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뭐라고 하냐? 뭘라고? 나머지 9명처럼 마음으로만 감사해도 충분하다. 뭐 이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머지 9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즉 감사는 마음만으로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구체적으로 표현되어야 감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 점을 놓칩니다. 부부간에도, 부모님에게도, 자녀에게도, 선생님에게도, 친구에게도, 어느 고마운 분에게 우리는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표현하는 것까지 가야 온전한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의 연구진이 65쌍의 부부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관찰 실험을 했답니다. 아주 사소한 것에서도 감사 표현을 잘하는 부부와 그렇지 않은 부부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작은 일에도 배우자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긍정적인 마음이 생길 확률이 10배가 높았다고 합니다. 매사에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긍정적이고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감사를 표현하는 그 부부가 훨씬 10배가 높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잠언 18장 21절을 말씀하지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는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열매를 먹고 있습니까? 고민할 문제입니다. 감사는 표현입니다. 감사의 말을 하는 자는 감사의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불평의 말을, 원망의 말을 입에서 습관적으로 뱉는 자는 불평과 원망의 말을 부메랑처럼 자기가 다시 또 먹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불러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감사는 문이 있어서 감사하면 문이 열리고 길이 열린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9명은 감사를 안 했고 1명만 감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감사한 그 한 명에게 어떤 길을 열어놓으셨습니까? 누가복음 17장 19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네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나병 환자가 고침받아서 말할 수 없이 좋겠지만은 그들 역시 때가 되면 조금 더 살다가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신 것이 일이라면 그 영혼이 구원받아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이 일만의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병을 고쳐주신 것에 주님께 감사를 드린 그 한 명의 나병 환자는 주님으로부터 아주 귀한 선언을 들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비교할 수 없이 귀한 선물을 주님으로부터 추가로 받은 것입니다. 감사가 더 큰 감사를 불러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의 폭을 넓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불러옵니다. 먼저 그동안 여러분에게 주님이 주신 복을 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없는 것, 모자라는 것에 불평하지 말고 먼저 내게 있는 것을 보면서 먼저 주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2022년 여러분의 삶이 더 큰 감사로 이어져서 풍성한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주님께서 주신 우리 지금까지 주셨던 여러 가지 손길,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알고 세어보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는 더 큰 감사로 이어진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또한 우리는 혀의 열매를 먹게 된다는 걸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는 항상 감사를 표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하도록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어떠한 상황에도 감사의 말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아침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새벽기도 용사들에게 함께 하시고 간절한 간구에 하나님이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